인도의 차량 진입을 막는 보호기둥인 볼라드가 엉터리로 설치돼 있어서 보행자들을 불편하게 할 뿐만 아니라 시각장애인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각장애인 정모 씨. 얼마 전 인도에 설치된 볼라드에 걸려 넘어져 어깨와 얼굴을 크게 다쳤습니다. 비슷한 색의 도로와 볼라드를 구분하지 못해 다가가다 앞으로 고꾸라진 겁니다.
젖었으니까 색깔이 이러지 말라 있는 때는 색깔이 똑같아. 바닥하고.
밝은 색깔의 높이 80cm 이상으로 충격을 흡수할 수 있어야 하는데도 무늬뿐인 볼라드가 넘쳐납니다. 부딪힐 경우 상처를 입기 쉬운 단단한 화강석이 설치돼 있는가 하면 높이도 제각각입니다. 이처럼 무릎보다 낮게 설치된 볼라드에 걸리면 이 다리를 지탱해주지 못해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특히 시각장애인을 위해 볼라드 30cm 주변에 설치해야 하는 안내용 점자 블록은 더욱 엉터리입니다. 점자 블록이 아예 없거나 일부 방향에만 겨우 설치되는 등 생색내기에 그치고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교체를 하겠다고 하는데 그럴 것이 아니고 일제조사를 해서 비규격 제품들은 내년 예산에 반드시 반영돼서 빨리 교체됐으면 합니다.
볼라드 한 개를 설치하는 데 드는 비용은 보통 20만 원 안팎. 보행자를 위한다며 혈세를 들여 만든 볼라드가 오히려 보행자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